참말로 진짜 나쁜 놈들이, 빨갱이들이. 장산곶.
응?
장, 응, 장산.
장산곶. 장산곶 마루에 그런 거. 그, 그 노래는 누가 지었지?
모르지.
그, 그걸 자기까지 다 아니까는.
장산곶 마루에 몽고보타령 다 그 노래. 참 경치 좋은데야. 그 미국 사람들이 제일 먼저 들어, 한국에 들어온 데가 그저 그 구미포라고 거기야. 경치가 좋은데. 가보지도 못하겠다.
통일이 되면 가지.
그렇지.
할아버지 뭐 하던 사람이야?
응?
농사 짓고 배, 배가 하나 있어. 배. 바닷가에 배, 배, 배. 봄철엔 저 조기 잡고 쭈꾸미, 조기, 갈치 뭐 이런 거 잡고 배 하나 있어.
잘 먹고 잘 살았어?
음, 잘 살았어. 농사 짓고 해산물 뭐 잡아.
형제, 형제가 몇이야, 아빠?
그장 팔, 팔남매, 팔남매.
팔남매 자기 몇째야?
끝, 끝에 둘째.
끝에서 둘째. 아이고, 그러면 우리는 다 이 세상 사람 아니겠네.
음, 그럼
형들은 다 어떻게 했어?
모르지 뭐.
이북에서 자기 혼자 나온 거야, 그러면? 음. 어휴, 대단한 사람이네.
뭘 혼자 나와. 할아버지 할머니랑 동생 데리고 나왔는데 네 명이 나왔는데.
음, 네.
<laughs> 니는 그거 또 어떻게 아니?
고모가 어디 있는데, 그럼?
어?
고모가 누군데?
고모가 어, 아빠 동생이잖아.
같이 나왔으니까 있을 거 아니야.
어?
엄마 고모 기억 안 나?
기억나?
고모가 아빠 동생이잖아.
응.
그 <clears throat> 고모가 아버지 닮았어. 나는 엄마 닮고.
음, 뭘?
아, 고모가 아버지 닮았다고. 아버지 닮았다고.
응.
나는 엄마 닮고.
자, 자기는 출세했다.
참말로 진짜 나쁜 놈들이, 빨갱이들이. 재산, <clears throat> 재산을 몰수를 해버렸어, 전부. 땅 있는 걸 다 국유화로 만들어 버렸어.
육이오 나고 나서?
아니, 육이오 전에.
전에?
그래가지고, 뭐, 그전에는 이제 땅이 많은 사람들, 우리같이 땅이 많은 사람들, 또, 그 일하는 사람이 많은 사람들, 이런 사람도 있고, 그냥 그렇잖아. 거기 다 없이 공평하게 돼버렸어. 다, 땅 다 뺏어버리고, 똑같이 만들어버렸어. 무슨 살, 살던 사람이나 뭐 똑같이. 적응이 안 되잖아. 그게 정치가. 공산주의 정치가. 그냥 대대로 그냥, 그러니까 걔네들이 제일 적대시하는 게 지주. 제일 적대시하거든.
음. 아빠 내가 지주권자니까는 이제 적대시하는 거야.
그럼, 그 노, 노, 그런 노, 노동자 농민 위주야, 그.
그래도 출세했지 뭐. 그 사람이 미국까지 와서 다 지금 식사하고 있잖아. 출세한 거야. 아니 도대체 이북 그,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되먹길래 남의 재산을 갖다가 다 가로채고 그러나.
싹 구, 국유화를 만들어버렸어.
그러니까.
응, 국유화를. 땅 가지고 있는 사람들 뭐, 소상농하고 뭐 이래가지고 다 아버지 그냥 똑같이 만들어버렸어. 그냥 모습, 모습 살던 사람이나 지주나 뭐 똑같이.
응, 응.
그 잘, 잘한 거지 뭐.
그게 잘한 거야?
음.
미국 사람들이 와가지고 먼저 학교 세우고 그랬는데.
미국 사람들이 들어와서 학교 세웠다고?
그렇지 뭐 제일 먼저 들어와가지고 한국에.
언제?
그러니까 해방되기 전에 육이오 나고 삼팔선으로 땅 맥히고 남북, 남북이 갈라지고 그래가지고 우리는 피란 나와버리잖아. 거기는 공산주의, 공산주의야, 그렇죠.
땅도 다 버리고, 전부 다 버리고.
그럼 땅이 뭐자, 몰수, 몰수야. 없어. 지, 지 똑같아. 땅 다 뺏겨가지고 뺏어 그냥 전부 머리수, 머리수대로 나눠가지고 땅 나눠줘가지고. 그 공산주의라니까.